류현진 만약 이번 롯데전에서 또 승리 못하면 꽤 징크스 오래 갈 수도 있습니다. 잘 던지고 승리 못하는 경우 많잖아요. 사람마다 좀 보여지는 그게 좀 뭔가가 있어요. 되게 류현진을 보면은 되게 듬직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. 뭔가 이 실력이 좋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뭔가 이렇게 듬직하다는 느낌이 좀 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. 이 실력이 좋아도 조금 불안한 사람들도 있거든요. 그것 자체도 실력이다라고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딱 사람을 봤을 때 풍기는 이미지가 황준서는 확실히 조금 뭔가 듬직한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. 되게 생긴 건 애기같이 생겼지만 뭔가 이게 딱 그 자기 그게 잡혀 있다라는 느낌이 보여요. 근데 뭐 오늘 그래서 새로운 신인의 탄생일 거고, 제가 여기 아까 영상에 이제 뭐라 그랬더라? 오늘 스포츠 뉴스에 대서특필 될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, 예, 잘했죠. 예측대로 삼 회 위기였는데 잘 막았고, 이 회도 조금 이제 강백호랑 그 다음 타자한테 안타 맞아가지고, 안타인가? 볼넷인가 맞아서 했는데, 어차피 선두 타자가 강백호라 발이 느리기 때문에 크게 위협적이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이때는. 오늘 경기 본 소감은 좀 생각보다 힘들긴 했어요. 케이티 팬들한테는 좀 미안한 말일 수도 있는데, 제 자리가 응원단석이랑 가까운 자리다 보니까 항상 응원을 해요, 공격 시에. 근데 오늘 득점이 많이 나다 보니까 공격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응원을 계속 하다가 수비 때 앉아, 앉아서 좀 쉬어야 되는데 앉아서 쉴만 하면 금방 끝나더라고요. 수비 때 거짓말 좀 못해서 오 분 이상 앉았던 적이 없던 것 같아요. 완전 진짜 공격 한 이십 분씩 막 하니까 기쁘면서도 되게 좋았어요. 그리고 오늘 좀 색다른 감회가 들었던 게 있는데, 팔 회 때 항상 최강 한화 외치고는 최강 한화 이거 외치는데, 어 이거 외칠 때 느낌이 진짜 색달랐어요. 작년에는 요 팔 회 때 이걸 외치면서 선수들에게 힘을 실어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한, 한편으로는 뭔가 창피하다라는 느낌이 좀 없잖아 있었어요. 한참 큰 점수차로 지, 지고 있는 선수들한테 이 최강 한화 한다고 이게 힘이 될까 막 이런 뭐 좀 뻘쭘한 느낌인가? 뭐, 뭐라고 해야 되나, 표현해야 되나, 뭔가 조금 나쁘끄러운 그런 느낌이 좀 없잖아 있었는데, 어우, 딱 그 최강 한화 하는데 뭔가 되게 뿌듯한 느낌. 어, 진짜 상대방도 저렇게 느끼겠구나 막 그, 그런 느낌이죠. 작년에 그 엘지가 잘 하고 있을 때 무적 엘지 하면 진짜 걔네 무적 같은 느낌이 드는 것처럼 최강 한화 외치는데 어 진짜 올해 한화 최강이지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. 근데 주변 반응도 비슷한 것 같아요. 저 옆에 앉았던 분들은 아, 그 큰 점수차를 보면서 작년에는 케이티 점수가 우리 점수고 상대편 점수가 <laughs> 우리 점수였는데 뭐 이런 얘기도 하시고, 뭔가 그 십몇 점 차로 앞서가고 있는 게 현실적이지가 않은 느낌?
되게 그런 느낌이었어요. 뭔가 작년 같은 경우는 작년에는 pitch clock이 없어서 조금 경기가 조금 더 길긴 길었었는데 그래도 항상 그 끝나지 않는 수비 때문에 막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수비 시작하면 담배 피러 가, 가잖아요. 그러면 담배 피러 갔다 와도 수비하고 있고 또 막 홈런 맞고 아니면 안타 맞고 막 이래가지고 득점 내고 또 담배 피러 가요. 그러면 한 해에 두 번씩 담배 피러 가는 경우도 되게 많았었는데 올해 지금 세 경기 중에 두 경기 갔는데 일단은 전, 전승입니다. 갈 때마다 이겼습니다. 근데 올해는 담배 피러 가, 가면은 거기서 쓰리아웃 잡더라고요. 담배 피는 동안. <laughs> 김서현 칠 회를 그래서 못 봤어요. 김서현 육 회는 보고 이제 한화 공격하고 이제 빨리 가서 담배 피고 와야지 하고서 담배 피러 갔다가 담배 피고 올라와 보니까 다시 또 우리가 공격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깜짝 놀랬던, 뭐 올 시즌 한화 더할 나위 없이 좋고요. 공격 시 집중력 굉장히 좋고 페라자 지금까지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덕분에 지금 한화의 작전이 메이저리그화 된 것 같아요. 페라자 덕분에. 지금 메이저리그는 우리 케이비오 리그랑 다르게 가장 잘하는 타자가 이 번 타자를 하거든요. 이게 잠깐 얘기했지만 sabermetrics상 이 번 타자가 잘 치는 타자가 왔을 때 득점 확률이 가장 높대요. 그러니까 일 번 타자는 발 빠르고 이렇게 안타를 칠 수 있는 애를 넣고 이 번 타자를 타격도 좋고 장타도 잘 나오는 이런 친구들을 넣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강타자를 삼 번에 넣고 사 번 타자도 이제 장타 높은 친구. 근데 메이저리그랑 조금 다른 거는 메이저리그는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있으면 사실 이 번부터 한 칠 번까지는 다 강타자라 그래도 그 중에 제일 잘하는 사람을 이 번 타자에 넣는데요. 그게 더 확률이 높아진다고. 그래서 사 번 타자가 예전 사 번 타자 같지가 않다. 뭐 요거 주고도 논쟁이 많이 되죠. 근데 지금 딱 한화가 가장 잘하는 애가 이 번 타자로 가면서 가장 득점도 많이 하는 것 같고 좋습니다. 그리고 어제부터 문현빈을 일 번으로 바꿨는데 이거 결정 되게 잘한 것 같아요. 문현빈이 딱 일 번에 딱 찰떡인 것 같아요. 출루율이 일단 높으니까, 그리고 쳐줄 때 쳐주기도 하고 이게 딱 연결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외야 경쟁이 지금 굉장히 치열하죠. 외야 경쟁이 치열한데 오 지금 뭐 타율은 그렇게 막 높지는 않거든요. 이 친구들 타율 제가 봤을 때 이 할 대 후반 이렇게 나왔었던 것 같은데 최인호 이 할 오 푼, 임종찬 이 할 육 푼 구 리, 뭐 이렇죠. 정은원 이, 그리고 어, 페라자는 <laughs> 오 점 일칠, 문현빈도 타율 많이 올랐네요. 엊그저께까지는 이 할 대였었거든요. 그리고 채은성도 오늘 타율 올려서 삼 할 대. 아무튼 그런 지금 좀 다들 잘 쳐주고 있어서 임종찬은 이제 붙박이 될 것 같고, 최인호가 조금 아쉬운 느낌이 좀 없잖아 있고, 정은원도 이제 어제부터 살아났죠. 그리고 이원석 발이 빨라서 이렇게 계속 쓰고 있는 것 같은데, 근데 또 재미난 게 제가 이진영 선수 좋아하는데 이 군에서 이진영 선수도 잘 쳐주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감독님 입장에서는 진짜 외야에 누구를 써야 되나 진짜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초반에 좀 수비가 좀 불안했는데 일 루 채은성이 워낙 잘 쳐주고 있어서 그렇긴 한데 살짝 조금 불안한 수 베이스 잡을 때 조금 그 조금은 좀 불안한 느낌이 좀 있고, 예, 수비 잘하긴 잘하는데 뭔가 가끔씩 불안할 때가 한두 번씩 있어요. 그리고 이루수 문현빈도 초반에 불안한 장면 한 두세 번 나왔었는데 그래도 요, 요새는 잘 잡더라고요. 슈퍼 세이브도 나오고, 그리고 뭐 외야 쪽은 괜찮은 것 같고, 뭐 하주석 유격수는 굉장히 수비 잘하고 있죠. 그래서 지금 참 좋은 것 같아요. 공격 수비 지금 크게 문제 없고 수비만 조금 이런 딱 그 분위기 깨는 실수만 없으면 될 것 같아요. 개막전에서 문현빈 그 수비 실책 저거 요거 그냥 딱 잡아 잡아야 되는데 요거 요거는 조회수가 안 나와가지고 그건 무반응이에요. 무반응. 예, 조회수가 얼마나 나왔나. 어우, 조회수 그래도 사천육백 나왔네요. 투수는 지금 거의 완벽한 것 같아요. 오늘 황준서도 정말 잘해서 육선발 체제로 가도 될 듯 한데, 예, 제가 감독이라면 황준서 기용할 것 같아요. 김민우보다. 딱 그냥 아까 전에도 말했듯이 십 승 이상 해줄 투수, 투수 같고, 김민우가 절치부심했지만 오늘 담 걸렸어도 그냥 무리해서 뛰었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 김민우 다음 이제 다음 삼선발 때 김민우가 들어오면 또 황준서 안 쓰고, 황준서 안 쓰기에는 또 오늘 너무 잘해서 조금 좀 애매한 것 같아요. 제가 감독이라면 저는 황준서 기용할 것 같아요. 좀 김민우 되게 잘 던지긴 잘 던지는데 뭔가 되게 우당탕탕하는 느낌이라면 황준서는 조금 이렇게 중심을 잡고 있는 듯한 느낌. 그래서 얘한테 조금 더 기회를 많이 주고 성장을 시키고 싶을 것 같아요. 재밌을 것 같아요. 예, 계속 쓰면. 근데 지금 <laughs> 이거 류승승승승 류승승 류현진 너무 다른 분위기에, 그래서 류현진 짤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한번 가져와 봤어요. 요거 유명한 짤이죠. 사 연패 류현진 휴식, 그리고 팔월 삼십일 일 승 류현진 등판 승 류패패패 요랬던 영상인데요. 이게 몇 년도인지도 모르겠네. 요거랑 뭐 요것도 있죠. 거들지 못하는 동업자 한화 선발 투수 류현진이 팔 승 삼 패에 평균 자책점 일 점 육오, 그리고 퀄리티 스타트 십이 회인데 왜 칠 명이 육 승 이십팔 패, 류현진보다 승을 못 챙겼네요. 퀄리티 스타트 횟수도 적고 이런 거 있었죠. 그리고 또 유명한 짤이죠. 강타자가 타석에 들었을 때 무슨 생각하고 던지세요? 너 타자가 들어왔어. 무슨 생각하고 던져? 그냥 수비 믿고 던져요. 수비 믿고 던지면 안 되지. 내가 잡아야지. 내가 이겨야 된다. 타자를 무조건 잡아야 한다. 삼진으로 무조건 잡아야 한다. 이런 생각으로. 불펜은 조금 아직은 주현상 듬직하더라고요. 주현상 엄청 잘했고, 박상원 두 번 등판했는데 어찌됐든 무실점으로 맞긴 했는데 조금 불안불안한 느낌이 좀 있어요. 어, 계속 뭐 어차피 무실점으로 막았으니까. 김서현 같은 경우는 오늘 경기 보니까 조금 살아난 듯한데 김범수나 이태양도 잘하죠. 근데 김범수는 그 시범 경기 때, 그거는 뭐 시범 경기니까 이태양 잘합니다. 근데 오늘 삼 실점은 조금 아쉬웠어요. 아마 너무 큰 점수차를 가볍게 생각한 것 같은데 앞으로 잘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오늘 삼 점 실 점 먹은 것 때문에 방어율이 좀 크게 올라서 그거 다시 낮추려면 좀 고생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다음 주 경기입니다. 롯데 삼 연전 홈에서 하죠. 화요일 산체스 던질 때 조금 불안하긴 불안해요. 연승 분위기도 있고 좋긴 하지만 뭔가 느낌이 좀 쎄해요. 롯데가 지금 보니까 오늘 반즈가 나왔고 아마 나균안이 나올 차례인 것 같거든요. 롯데가 지금 구 위더라고요. 오늘 계속 지고 있는데 오늘 경기 후반에 타격이 좀 살아났어요. 오 대 영으로 지던 경기를 뒤집었다가 결국 연장 가서 졌거든요. 그래서 나균안 선발로 나올 것 같은데 지금 다들 이제 다음 주에 롯데랑 한다고 십 연승 갈 것 같다고 예측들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도 십 연승 갈 것 같기는 한데 첫 경기가 좀 불안해요. 첫 경기 딱 산체스 할 때 좀 불안한 게 너무 승리에 도취되어 있지 않을까. 그리고 산체스가 그냥 이상하게 뭔가 좀 불안해요. 그냥 뭔가 이유는 모르겠는데 잘 지난번에 잘 던지기도 했고 했는데 살짝 불안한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타격이 지금 잘 되고 있는데 타격도 살짝 분위기가 다운되지 않을까 느낌이 듭니다. 근데 오늘처럼 일 회나 이 회 때 점수 한 삼 점 정도 내주면 산체스가 그렇게 불안하진 않을 것 같은데 나균안이 지난번 경기 보니까 좀 많이 흔들렸더라고요. 오 실점인가 했던 것 같은데 근데 롯데의 공격진이 한화 입장에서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. 여기가 케이티랑 또 느낌이 달라요. 케이티는 거포들이 좀 많아서 뻥뻥 치는 친구들이 많다면 여기 롯데는 되게 정교한 타자들이 많죠. 그래서 안타 한번 맞기 시작하면은 기세가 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첫 경기만 좀 불안하고요. 어차피 두 번째 경기는 문동주가 나올 거고 세 번째 경기는 류현진이 나올 거라 그 둘은 확실하게 잡아줄 것 같아요. 그러면 롯데도 점수 뭐 오 회까지 거의 못 내고 이러다 보면은 한 이 회나 삼 회 때 무너져가지고 좀 큰 점수 내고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산체스가 조금 불안합니다. 그리고 류현진 징크스 깨야죠. 류현진 만약 이번 롯데전에서 또 승리 못하면 꽤 징크스 오래 갈 수도 있습니다. 잘 던지고 승리 못하는 경우 많잖아요. 그리고 그 다음 이제 금토일이 고척에서 키움과 삼 연전인데 둘 다 약팀이라, 아니 둘 다 약팀은 아니죠. 롯데는 그래도 강하다고 보는 전문가들도 많았죠. 지금 시작하고 나서 지금 빌빌거리는 건데 키움은 오히려 지금 거의 모든 전문가, 저 또한도 키움을 약팀이라고 봤는데 홈에서 해서 그런지 몰라도 엘지 삼 연전에서 이 승을 했더라고요. 그리고 첫날만 삼 대 영으로 지고 둘째 날, 셋째 날은 큰 점수차로 이겼어요. 공격, 공격력이 괜찮았다는 건데 그래도 무난히 이길 것 같기는 해요. 그래도 뭐 키움 정도야 뭐 작년에도 이겼던 팀인데요. 뭐 올해 더 작년보다 훨씬 강해졌는데 못 이길 이유가 없죠. 그래서 다음 주 경기 예측은 육 승 가면 좋겠지만 한 오 승 일 패 정도 할 것 같아요. 오 승 일 패. 그래서 롯데에서 연승 좀 깨지고 다시 키움은 삼 연승 하지 않을까, 이런 느낌입니다.